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수화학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기업평가 한기평에서 이수화학에 대해서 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하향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수화학이 이렇게 주가가 왜 이렇게 폭락하고 이 지경이 됐는지를 조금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이수화학하면 매수하면 절대 손해보지 않는 그런 기업이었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주가가 폭락했다. 역시 이래서 대한민국 주식 투자는 난이도가 높다. 트랩을 굉장히 많이 쓴다. 함정이 굉장히 많다. 함정에 빠지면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요. 왜? 마이너스 손실이 한 당, 반토막 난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외국, 미국 주식으로 다 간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오를 때 너무 많이 올라서 이런 현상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 비비비로 유지했다. 이 석유화학 부분, 네, 매출액 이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야, 이 석유 쪽이 계속 이 매출이 하락하고 있다. 이게 상당히 안 좋게 나오고 있죠. 대기업 안 부럽다. 작년 오너 연봉왕은 뭐 이수화학 회장인가요? 연봉을 도대체 얼마나 받습니까? 이백억 정도 받네. 야, 이 뭔 이천이십삼 년도 중견기업 오너 보스 순위 이수그룹 회장이 지금 이백억을 받아야. 이 상당히 주가는 이제 반토막이 아닌 반의 반토막이 났는데 상당히 많이 나왔다. 이 대성그룹, 야, 이거 뭐 이 주가 조작 뭐 등등 해서 오십억 받았네요. 아, 엄청나요. 뭐 주가 한 열 배 뛰었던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 지금 뭐 대유위니아 그룹 백육십일억 정도 받았네요. 자, 일단 중요한 것은 이 이수화학이 왜 이렇게, 어, 최대 주주는 이백억을 받았는데 주가는 완전히, 야, 이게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수화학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씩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주가는 역시 만 원이죠. 만 원이 지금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 주가가. 야, 근데 그 전에 굉장히 저래, 에, 이천 원대였나요? 이, 이 과거를 보면 삼 년 정도만 놔뒀어도 주가가 급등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 털리죠. 또 안, 매도를 안 하면은 이 만 칠천 원에서 다시 원점으로 와요. 그러니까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완전히 그냥 다 털고 나서 그냥 끌어올린다. 자, 이 역시 트랩 쓰는 데는 이 대한민국 주식 투자가 이게 한 이십 년 동안 계속 반복되는데 여기에 대부분 말려들어요. 그 말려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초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이게. 이게 일 년 동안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사구팔구, 사구팔구. 이게 어떤 누군가는 이 그림을 잘 그리는 이 화가라 그러잖아요. 그 뭐, 예, 유명한 그런 화가들, 뭐 이런 미켈란젤로, 그 사람도 화가인가요? 자, 이런 화가들이 그림을 그린단 말이에요. 자, 그림을 그리기 전에 밑그림을 한번 그리죠. 자, 그런 것처럼 그림을 그리는데 우리가 거기에 발맞춰서 따라갈 수가 없다. 그래서 역시 장기 투자에서 보면은 한 삼만 원대 사서 결국은 지금 뭐 거의 이 꼴 있다 이때 물리신 분들은 상당히 힘들다. 이 주가는 완전히 뭐 이로 말할 수 없죠. 마이너스 지금 칠십 퍼센트네요. 아직 일 년 전 얘기인데 일 년 이백오십 일 최고가 삼만 육천 원이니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네. 지금 만 원대에서 플러스대 뭐 지표가 없죠. 근데 이 피비알, B자는 value, 부동산을 얘기하는데 일 점 사이에요. 그 부동산이 괜찮게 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 이 피이알, 이 어닝 벌고 있다. 돈을 칠 정도 나오고 있다. 이게 십, 십일이 가장 적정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피에스는 한 주당 천팔백십이 원 정도를 지금 벌고 있는데, 기업 분석을 보면 매출액이 이게 이수화학이 일조 칠천억, 이조, 일조 구천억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도 한 오천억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뭐 한 이조 정도 달성할 것 같은데 전년 동기 마이너스 칠 정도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영업이익이 삼 년 연속 적자다. 백칠십억, 오백육십억, 지금 일 분기인데 이십팔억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한 백이십억 정도가 지금 적자가 또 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당기 순이익도 지금 어, 마이너스 이백팔십일억 정도 손실이 났어요. 근데 지금 일 분기에 마이너스 한 구억 정도 손실이 났다. 이백팔십억 정도 손실이 났는데 최대 주주가 이백억 정도의 보수를 가져간다. 자산이 일조 정도 돼요. 그런데 이 부채가 이 팔천억 정도 돼요. 야, 이게 지금 이수화학이 뭔가 좀 뭔가 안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부채가 팔천억은 여기 피비알에 B, 어, value에 포함되지 않다. value는 부동산을 얘기하는 거죠. 이 자산에 포함되지 않다. 그러면은 이 팔천억 정도의 부채가 피비알에 포함이 되면은 이게 지금 일, 일 점 사 아주 양호하거든요. 이게 완전히 그냥 부정적으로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냐면 사, 오 정도 나올 수 있다. 이거 투자하면 안 돼요. 이런 회사. 시총이 지금 이천삼백억 정도 되는데 신용 비율이 삼 점 삼일, 거의 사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다 털리고 삼 점 삼일 정도 나왔다. 야, 이 사람들이 지금 물타기 있는 거죠. 전국구가 이수화학에 들어와서 돈 다 털리고 있다. 야, 역시 주식 투자는 이 꾼 한번 만나면 아, 잘하다가 한 방에 간다. 지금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일 동안 떨어졌다. 야, 이 십 일 동안 주가가 계속 떨어진다. 자, 주식 투자, 한국 주식 투자는 월봉 차트 보는 게 더 좋아요. 물론 뭐 단타도 중요한데 월봉 차트가 그래도 심리전에 말리지는 잘 않아요.
자, 이 종목별 투자자 보니까 다 이수화학이 잘 건들지 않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지, 제가 유튜브 방송할 때만 해도 이 가격대가 만 원대였거든요. 만 원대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오버슈팅이 나와요. 자, 이만 칠천 원. 거의 한 이만 원대 가다가 꺾어졌어야 되는데 이 오버슈팅이 나와. 너무 세게 올렸다. 외국인들이 지금 일 점 칠인데 이게 지금 많이 건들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수화학이 다시 올라가줘야 되는데, 에, 지금 이 보면은 이 어떤 걸 봐야 주주에 관한 상황 보니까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게 있냐면 최대 주주 등등해서 이십칠 퍼센트인데 어, 소액 주주가 한 상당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얼마 몇, 몇 분 정도 있나요? 소액 주주가 팔만 삼천 명이네요. 여기서 한 만 명 정도는 지금 뭐 주식 하나 판 것 같아요. 칠만 칠천 명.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삼 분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 한 사 분기 십이월 달 거 보면 한 만 명이 떨어져 나가다. 야, 그래도 한 칠만 명이 이수화학을 갖고 있다. 근데 주식수가 이천이백만 주, 어, 발행되어 있죠. 근데 천사백만 주가 소액 주식수다. 비율이 육십사 퍼센트다. 최대 주주가 이십칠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이내인데 이 소액 주주가 상당히 많은데 주식수가 의외로 적다. 이천이백만 주거든요. 그 유통 주식수가 얼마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꾼들이 들어와서 이게 사고 팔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풍 낙엽으로 떨어지는, 떨어질 때 이게 천천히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해먹고 나간다. 그 전에 이수화학이 원래는 이렇게 여기 이천십 년도 이때도 제가 이수화학을 좀 봤어요. 근데 만 오천 원대가 이 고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때가 상당히 이수화학의 굉장한 호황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다 털렸죠. 그리고 여기서 다 물렸단 말이에요. 물리고 나서 일, 이, 삼, 사 년 정도 물렸죠. 살짝 반등 주고 거의 몇 년이니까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와, 십 년. 그래도 십 년을 들고 있어요. 우리가 주식을 한번 딱 사면 십 년을 들고 있어야 된다. 만 오천 원에 물려서 결국 삼만 팔천 원이니까 삼만 원에 나와도 수익을 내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십 년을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수화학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매출액 한 이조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상당히 이 산업 자체가 뭔가 모르게 좋은 산업은 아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많이 천연가스가 지금 대세예요.
가스, 그 다음에 전기, 이게 태양광, 이게 다 전기거든요. 이쪽이 대세다. 석유화학이 사실 석유 덩어리를 가지고 와서 오십 퍼센트는 국내에서 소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가공을 해서 다시 수출을 해요. 우리나라가 상당히 기술력이 좋다 이거예요. 석유를. 이, 그렇기 때문에 이 화학 이런 제품이 없는 기계가 지금 굉장히 대단하다는 거죠. 마-, 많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근데 지금 이수화학이 상당히 고전을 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모르게 이 어닝, 돈을 벌고 있는 이 쇼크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수화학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